졸리고
딱딱하고 가만히 있으면 힘들지 않을까, 아니겠다, 나랑은 맞지 않겠다. 그냥.
화낼 일도 좀 화를 덜 내게 되고 그리고 집중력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
That it's not only focusing on your body, it also helps you spiritually, uh, mentally, psychologically.
I just think it's a, a centering, calming feeling.
I imagine myself sometimes like I was a, a glass cup. Uh, the glass cup is full of like dirt, thoughts and emotions. And all you can see is like, you know, the dirt that's around the glass, right?
okay.
This is like my mind.
Okay, right.
It's very clouded.
right. Mm.
But through meditation, you like that you let the dust settle to the bottom and suddenly you can see clearly.
제가 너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도 그렇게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를 바라볼 수 있고 감정이 올라오는 걸 제가 보게 되니까 훨씬 컨트롤하기가 쉬워진 것 같습니다.
원래 좀 무기력했는데 활기차진 것 같아요.
자신을 재정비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쁜 건 그때그때 배출하고 또 새로운 에너지를 가득 채우는 아름다운 존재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자기 인생에서 좀 목표를 정확하게 잡고 싶은 분들 있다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웠던 사람이 안 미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는 게 굉장히 무기력하고 힘도 없고 용기도 많이 없었는데 에너지가 백 배 이상 폭발하는 걸 느끼고 사는 것 같아요.
어떤 균형을 잃을 만한 상황에서 조금 더 균형을 잘 잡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을 발견해서 변화를 느끼는 것 같아요. 좋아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단어를 쓸까요? 물건을 잘 만들어서 신들의 직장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일반 사람보다 더 성숙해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게 이제 그 집을 움직이는 중심이 되겠죠. 회사에도 마찬가지입니다.